그냥 간단한 음식을 먹어도 15만 원 정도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짜리 75ml짜리 튜브형. 그래서 이거를 화장실 그냥 포비돈 수축수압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주시는 물약병 가장 큰 사이즈.
안녕하세요. 여행하는 가족생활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2주 동안 스위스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해외여행 갈 때 꼭 가지고 다니는 필수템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걸이 세면 파우치입니다. 이 걸이 세면 파우치는요, 지퍼를 열면 짜라라 이렇게 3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는 면봉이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검정 고무줄 필수템이죠. 여기다 넣어놓고 쓸 수 있고요. 여기 안에다가도 수납이 가능해가지고 꽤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를 욕실에다가 걸어가지고 쓰시면 돼가지고 숙소를 옮기실 때 이 짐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어가지고 강추하는 아이템입니다. 다이소 빨랫줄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2주 동안 스위스 여행을 가는데요. 속옷이나 양말을 많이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빨래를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압착식으로 되어 있는 거를 붙여가지고 보면은 사이를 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목말이나 속옷 같은 걸 널어가지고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물약병입니다. 약국에서 보통 주시는 물약병 가장 큰 사이즈가 30ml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양념은 담기에는 너무 작은 용량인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다이소 가서 3병에 1,000원짜리 아이템을 구매해 보았어요. 전 여기다가 식용유나 올리브유, 간장을 담아갈 계획입니다. 시럽병이 좋은 이유는 액체류를 넣었을 때 절대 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담아갈 때는 여기다 매직으로 글씨를 써서 가져가는데 그냥 매직만 쓰면 여러분 이게 다 지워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담으실 때는 이제 저는 이번에 올리브유를 담을 거예요. 올리브라고 쓰고 여기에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러면 주방에서 물이 닿아도 절대로 매직이 지워지는 일이 없기 때문에 헷갈릴 일이 없겠죠? 다음으로 추천하는 아이템은 드립백 필터입니다. 저는 커피 맛에 되게 예민한 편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드립백 필터를 살 경우에는 제가 원하는 향이나 원하는 맛을 가진 커피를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사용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이쪽에 보시면 양쪽에 컵걸이가 있어요. 그래서 컵에다 걸어가지고 본인이 원하시는 원두를 여기 안에다 넣은 다음에 드립해서 커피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여행지 가서 정말 좋은 거는 너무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져가시기에 정말 편하고 좋겠죠? 롤업형 압축팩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브랜든 파우치형 압축 가방을 소개해드렸었는데 두꺼운 옷을 쌀 때 되게 좋고요. 다이소 압축팩은 안에 이너옷이나 양말 이런 것들을 돌돌 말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압축을 해서 가져갈 수 있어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여행할 때 꼭 챙겨가는 세안용품에 관련된 것들입니다. 폼클렌징을 가져가시면 액체류여가지고 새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안에서 막 뒤집어 엎어지고 막 그 새가지고 다 묻어나고 그런 경험 있으시죠? 그래서 저는 가져갈 때 이렇게 파우더형 제품으로 된 클렌저를 여행 갈 때는 꼭 쓰고 있어요. 저희 아들도 같이 쓰는 제품입니다. 피지오겔입니다. 여러분 에센스, 스킨, 크림 이거 다 가져가시면 부피 정말 많이 차지하시고, 또 저도 가족 세 가족이다 보니까 남편의 아들의 제 거 따로따로 다 챙기다 보면 짐이 정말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피지오겔 하나로 해결을 하고 있어요. 이게 용량이 200ml인데요. 요거 하나 가져가면은 2주 동안 온 가족이 얼굴에도 바르고 몸에다가도 다 바를 수 있어가지고 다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강추하는 아이템입니다. 트리트먼트입니다. 다른 트리트먼트도 상관이 없고요. 이 제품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유럽은 물이 저희와 달라가지고 어떤 제품을 해도 머리 되게 뻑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트리트먼트를 그냥 한 팩 가져가가지고 남편하고 듬뿍듬뿍 머리 감을 때 이걸로 쓰고 있어요. 2주 동안 여행 가면 이거 한 통을 다 쓰고 오더라고요. 모로칸 오일입니다. 이 모로칸 오일 컬크림을 쓰게 되면은 뭐 드라이 했을 때 푸석푸석해 보이는 머리 컬 모양이 차분하게 예쁘게 잘 유지가 되더라고요. 75ml짜리로 여행용으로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바닐라코의 클린잇 제로라는 제품인데요. 이거 제가 많이 써가지고 이미 이제 너덜너덜해졌는데, 저는 워터프루프 마스카라를 꼭 챙겨서 바르는 편인데요. 아이 리무버로 그 화장을 지워도 잘 지워지지 않았는데 이걸로 지우니까 어떤 화장품도 다 잘 지워지더라고요. 이 리무버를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보통 다른 리무버들은 오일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 오일이 다 새가지고 난리가 나더라고요. 근데 얘는 제형이 화장품처럼 얼굴에 발라가지고 문지르시면 화장이 전부 다 지워지더라고요. 기내에 가지고 가는 로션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기내가 상당히 건조한 편이어서 저는 승무원 할 때도 항상 그 얼굴에 뿌리는 미스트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다녔었는데, 피지오겔 제품 중에 50ml 또 75ml짜리 튜브형으로 나온 제품이 있어가지고 기내에 가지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블랙 슈거 파우더 워시입니다. 파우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행기 안에 가지고 타실 수도 있고 면세구역에도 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어가지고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비상약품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부 진통제인데요. 액상으로 되어 있어서 효과가 되게 빠르더라고요. 대용량으로 통에 담아 있어서 가져가기 간편하더라고요. 저희가 이번 스위스 여행에는 다양한 액티비티를 할 계획입니다. 자전거 타기, 하이킹, 안 하던 야외 활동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칠 일이 생길 것 같기도 해가지고 약국에서 포비돈 스틱 swab을 구매를 했어요. 한 스틱에 500원 정도 하고 포비돈 약이 면봉에 묻혀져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넘어졌을 경우에 이지덤 씬으로 저는 이게 얇아가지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다음 추천드리는 제품은 가방입니다. 저희 여행 다니면은 백팩으로 매면서 여행을 다니는데요. 짐들이 다 뒤에 있으면은 빼고 벗기가 상당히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스노우픽에서 제품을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빼면 되고요. 줄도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게 본인에 맞게 조절할 수가 있어서 되게 괜찮더라고요. 여기 안에다가 지갑을 넣을 예정인데요. 저번에 영상에서 보셨으면 아실 텐데요. 이 스프링 안전줄인데요. 이거 다이소 가시면은 구매하실 수 있어요. 사실 저는 이거를 소매치기 안전용품으로 구매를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는 소매치기보다 제 자신이 더 무섭더라고요. 하도 덜렁대고 물건을 깜빡깜빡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냥 이거를 이렇게 스프링 고리에 걸어가지고 지갑을 가방 안에 넣어가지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지갑은 원지의 하루라고 여행자 입장에서 만드신 지갑이어서 그런지 되게 편하게 잘 되어 있고 이쪽에 보면은 고리도 달려 있어가지고 여행할 때 되게 편리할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다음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베개 커버입니다. 여러분들 숙소 가시면은 그 베개가 왠지 찝찝할 때 있으시지 않으세요? 저는 항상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갈 때마다 이 베개 커버를 가지고 다니는데요. 사실 이거 집에서도 잘 쓰고 있어요. 이거 베개 커버를 베개 위에다가 요거 하나 이렇게 탁 그냥 걸쳐놓고 쓰시면 내 베개 같은 느낌으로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보네라는 지퍼백이에요, 여러분. 이거 포장해 가시거나 뭐 속옷이나 양말 이런 것들 패킹하실 때 유용하게 쓰이는 슬라이드 형태로 되어 있고요. 다른 지퍼백하고는 다르게 여기 보시면 밑면이 넓어요. 더 많은 물품들이 들어가더라고요. 조지루시 텀블러입니다. 저번에 제가 아침에 따뜻한 물을 넣어갔었는데 저녁까지도 그 따뜻한 물이 유지되고 있더라고요. 이번에 스위스 가면 하이킹 가서 컵라면을 끓여 먹을 예정인데요. 아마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습니다. 손톱깎이입니다. 의외로 여러분들 손톱깎이가 기내 반입이 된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 가위는 기내 반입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손톱깎이로 가위 대신에 여러분 이렇게 자를 수도 있다는 거. 이번 여행의 대망의 아이템들입니다. 저희 이번에 스위스 여행 가면은 식당에서 밥을 먹게 되면은 한 끼당 아마 그냥 간단한 음식을 먹어도 15만 원 정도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한식을 가득 들고 가서 어떻게 한번 해결을 해보려고 해요. 볶음 갓김치 요거 1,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쌈장 그 납작한 거 가져가시면 여러분 뚜껑 다 열려가지고 뒤집어지고 난리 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 튜브 형태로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캔 형태로 된 게 있어요. 이게 터지지도 않고 좋더라고요. 김을 봉지로 가져가면은 숙소에서 남아버리면은 처치하기도 곤란하고 해가지고 캔으로 된 김을 가져가면은 뚜껑이 달려있어서 이동할 때 김이 남았을 때도 눅눅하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해외여행 갈 때는 이렇게 블럭 형태로 된 국 여러모로 음식을 해 먹을 때 편하거든요. 그냥 재미삼아 찬물 넣어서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햇반 챙겼고요. 저는 이 버섯 영양밥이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 아이템들은 모두 다 카고로 저는 그냥 전부 다 보낼 예정이고요. 여기에다가 컵라면을 담으면 부피를 너무 많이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컵라면은 기내로 가져갈 예정인데요. 여러분 이 가방 기억나시나요? 이 보라색 가방이 정말 유용한데요. 저는 저번에 일본 여행 갔을 때도 컵라면 사왔을 때 이 가방에다 담아왔어요. 이렇게 <laughs> 많은 컵라면을 이 가방 안에 담아가지고 기내로 가져갈 예정입니다. 세제 수세미입니다. 수세미를 사용하는 것도 되게 찝찝하잖아요. 수세미에 세제가 묻어있는 시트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어가지고 가져가려고 합니다.